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오늘은 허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운동 알려드리러 나왔습니다. 집에 혹시 폼롤러 있으세요? 빨래가 올라가 있거나 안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잠자고 있는 폼롤러를 사용해서 허리를 조금 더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주세요. 먼저는 오른발을 앞쪽으로 접어주실 거고요. 왼발은 뒤쪽으로 접어주시고 왼쪽에 폼롤러를 가져가세요. 먼저 머메이드 동작 변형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왼손을 폼롤러 위쪽으로 가져갑니다. 자, 숨을 마시고 척추를 길게 가져가셨다가 내쉬면서 왼팔을 밀어내면서 옆구리를 이완시켜낸다라는 느낌이에요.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고 밀어냅니다. 다섯 번 들어갈게요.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마지막 들숨 내쉬어줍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오른팔 옆으로 나란히 들숨, 날숨에 길게 가져가세요. 다시 마시고 돌아와요. 내쉬고, 셋, 내쉬고 이때 오른쪽 엉덩이가 들뜨지 않도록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넷, 마지막 들숨, 날숨에 밀어냅니다. 자, 여기서 몸통 한번 감아볼게요. 호흡 마시면서 오른손 들었다가 내쉬는 숨 등을 둥글게 말아서 몸통을 쭉 감아보세요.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고 감고, 셋, 내쉬고 아랫배를 쑥 집어넣는다라는 느낌? 네, 내쉬고요. 마지막 들숨 내쉬어줍니다. 자, 여기서 유지 쓰리 카운트 하나, 둘, 마지막 오른손 들고 정면 들숨에 척추 길게 날숨에 하나, 둘, 영차 올라오세요. 반대쪽 들어갑니다. 왼발 앞쪽, 오른발 뒤쪽이고 오른쪽으로 폼롤러 가져가세요. 평상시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발목을 먼저 풀고 들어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오른손 날 호흡 마시고 척추 길게 내쉬면서 밀어내세요. 자, 이때 몸통이 앞이나 뒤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마시고 돌아와요. 내쉬고 밀어주세요. 셋, 밀고 넷, 밀고요. 코로 숨을 가득 마셨다가 입술 열어 내쉬어보세요. 후. 자, 깊게 갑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밀어요. 둘, 왼쪽 어깨가 너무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은 뒤통수에다가 손을 가져가세요. 셋, 넷, 마지막 들숨 내쉬어줍니다. 몸통 감아드리기. 마시고 왼팔 들어요. 내쉬는 숨 감아주세요. 둘, 내쉬고 등이 사방으로 넓어진다라는 느낌. 셋, 내쉬고요. 넷, 내쉬고 라스트 들숨 내쉬어줍니다. 마시고 올라오고 하나 둘 영차 올라오세요. 자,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고 두구두구 두구두구 다리 살짝 벌려서 측면 종아리까지 시원해질 수 있도록. 자, 양손으로 무릎 주변 쓱쓱 한번 문질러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이번에는 양무릎 크로스, 양손 바닥 짚어내고 반만 앉은 자세 한번 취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발 앞으로 구십 도, 왼발 뒤쪽으로 접은 다리 만들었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요근 스트레칭, 허리 아프신 분들 요근 요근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요근 스트레칭 하신다고 요렇게 무게중심 앞으로 가져가시는데 그것보다 꼬리뼈를 살짝 감아들여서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요. 한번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버텨보세요. 훨씬 더 왼쪽 허벅지 앞쪽에 자극이 오실 거예요. 자, 다섯 카운트 버텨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항을 만들어 나갑니다. 마시고 위로 내쉬어요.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넷, 내쉬고요. 다섯, 내쉬고 여섯, 팔이 너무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폼롤러 내려놓고 하세요. 일곱, 라스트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끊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오른발을 그대로 옆으로 가져갈게요. 무릎과 발 뒤꿈치를 일직선상으로 가져가시고 발가락 끝은 정면이에요. 어, 조금 힘드신 분들은 폼롤러 내려놓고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대로 호흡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가져가시고요. 내쉬는 숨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내면서 린 자세, 갈비뼈를 평행으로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올라옵니다. 오른쪽 복사근의 자극을 느껴요. 둘, X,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다섯, 여섯, X, 일곱, 내쉬고, 여덟, X. 두 개만 더, 아홉, 내쉬고, last one, 내쉬어줍니다. 이번에 반대쪽 들어갈게요. 그대로 꼬리뼈 안쪽으로 감아들여서 버티기 다섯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항만 들어갑니다. 마시고 위로, 내쉬고 아래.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넷, X, 다섯, 내쉬고, 여섯, 내쉬고, 두 개 더, 일곱, 내쉬고요. 라스트 들숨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airplane 자세에 넘어갑니다. 무릎 발 뒤꿈치 일직선. 자, 호흡 마시고 척추 길게 elongation. 내쉬는 숨 그대로 골반 왼쪽으로 밀어내면서 평행 만들어주세요. 자, 그대로 호흡 마십니다. 내쉬는 숨 올라오세요. 둘, up, 셋, up, 넷, up, 다섯, 내쉬고, 여섯, up, 일곱, 옆구리 쪽에 뻐근한 자극 느껴지시죠? 여덟, 허리를 조금 더 보호해 줄 수 있는 근육들이에요. 아홉, up, 마지막 들숨 내쉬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폼롤러를 바닥에다가 두시고 폼롤러 위에 한번 누워보실 거예요. 특히 척추가 조금 휘어 계신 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앉아주실 때 조금 앞쪽으로 와서 누워주세요. 아, 폼롤러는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딱 좋으실 거예요. 그대로 누워줍니다. 자, 하늘을 바라보시고 누워주신 상태에서 허리를 붙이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날개뼈 아래쪽이죠. 우리 브래지어 후크 쪽, 그쪽을 폼롤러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어깨에는 힘이 가급적 적게 들어갈 수 있도록 가볍게 턱을 당겨주세요. 그 상태 유지합니다. 자, 숨 세 번만 들숨 내쉬고 둘 내쉬고요. 라스트 들숨 내쉬어줍니다. 자, 그대로 골반을 뉴트럴로 만들어주셔서 골반 중립, 골반 중립은 골반뼈와 치골 접합부가 이렇게 수평 상태를 맞추셔야 돼요. 그 골반의 정렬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오른발을 tabletop 구십 도까지 들어보세요. 그대로 유지. 하나, 둘, 발가락 끝은 본인 몸쪽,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를 가져갈게요. 어, 길이가 나는 좀 안 맞아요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이나 조금 거리를 맞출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세요. 자, 숨을 마시고 척추를 길게 가져가셨다가 내쉬는 숨 손으로 허벅지 밀고 허벅지로는 손을 밀어주세요. 이때 복부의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넷, 내쉬고요. 다섯, 내쉬고 여섯, X, 일곱, 내쉬고 여덟, X, 아홉, 내쉬고 last one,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밀어주세요. 셋, 둘, 하나. 이번엔 저항을 가져가 볼게요. 왼손을 그대로 하늘 높게 내쉬고 차렷. 둘, 차렷, 셋, 차렷, 넷, 차렷, 다섯, X, 여섯, X, 일곱, X, 여덟, 내쉬고 아홉, X, last one, 내쉽니다. 다시 한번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 밀어주시고 조금 힘들어요. 균형 잘 잡아줍니다. 오른손 한번 들어볼게요. 내쉬고 둘, X, 셋, X, 넷, X, 다섯, X, 여섯, 내쉬고 후, 일곱, 내쉬고 여덟, X, 아홉, X, last, 내쉬어줍니다. 유지, 셋, 둘, last, 털썩. 자, 반대쪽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골반 neutral position 맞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흉추 폼롤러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왼다리 tabletop 들어주셨어요. 자, 숨 세 번. 하나, 둘, 셋. 자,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 지그시 밀어볼게요. 마시고 살짝 풀고 내쉬고 밀어요. 셋, 밀고, 넷, 밀고, 다섯, X, 여섯, X, 일곱, X, 여덟, X, 복부에 자극 느끼세요. 아홉, X, last one, 내쉬어줍니다. 그대로 유지. 오른손 들었어요. 내쉬고 차렷. 둘, X, 셋, X, 넷, X, 다섯, X, 여섯, X, 일곱, X, 여덟, 아홉, 열, 내쉽니다. 자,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 밀고 버텨보세요. 왼손 들었어요. 마시고 척추 길게 내쉬고 차렷. 둘, X 오른 발바닥에도 힘. 셋, 마실 때는 척추 길게 내쉬고 넷, X, 다섯, X, 여섯, X, 일곱, 내쉬고 여덟, X, 아홉, X, 다섯, 들숨 내쉬어줍니다. 버티기. 셋, 둘, 하나, 결석. 아마 숨어있던 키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커졌을 거예요. 자, 한쪽으로 톡 하고 떨어지세요. 마지막 백 익스텐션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엎드릴 겁니다. 네. 네. 자, 백 익스텐션 동작은 중력으로 인해서 척추간 사이가 좁아져 계신, 우리가 흔히 협착증이라고 하시죠. 협착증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요. 편안하게 동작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두 팔을 백삼십오 도 정도 어깨가 제일 편안한 각도를 맞춰주실 거고요. 이마를 바닥. 이때 다리에 힘이 있으셔야 돼요. 회음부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쪼아서 두 다리를 무겁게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그리고는 호흡 마실 때 먼저 척추를 길게 가져가세요. 내쉬고 흉추 쪽을 느끼면서 우리 등뼈를 느끼면서 쭉 끌어올려 보세요. 다시 마시고 밀었다가 내쉬고 셋, 내쉬고 넷, 내쉬고 다섯, 내쉬고요. 여섯, X, 일곱, X, 여덟, 내쉬고 어깨를 끌어낮추는데 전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사용하실 거예요. 겨드랑이 아래쪽 갈비뼈 위쪽에 붙어있는 근육을 느끼면서 두 팔을 잡아당겨 보세요. 마지막 들숨 날숨에 끌어당겨 줍니다. 그 상태 유지. 자, 가능하다 두 다리 up. 자, 첨벙첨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첨벙 들어가세요.
자, 오늘은 폼롤러로 할 수 있는 허리를 위한 운동 알려드렸습니다. 어렵지 않고 하실 수 있는데 다만 폼롤러 위에 누워서 동작을 취하실 때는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만 유의하시고 따라와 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래 있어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